어, <clears throat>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좋을까요? 방송실 유튜브에 그 강요셉이 부른 행복을 주는 사람, 그거 좀 한번 띄워보세요. 행복을 주는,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여러분, 기쁨을 주는 사람이에요. 오늘은 기쁨을 주는 사람. 기쁨은 물론 행복 속의 일부분이지만 행복을 주는 사람 얼마나 좋아요. 슬픔을 주는 사람. 자, 노래 한번 듣고 갑시다. 눈을 감고 들으세요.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것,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행복을 주는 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쁨을 주시는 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기쁨을 주는 분이에요. 여러분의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몸짓고 피 흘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영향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자, 여러분, 남들이 여러분에게 못된 말을 하면 이기는 방법이 있어요. 아, 반사. 여러분들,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축복하셨으면 이제 여러분도 그것을 예수님께 반사할 게 아니에요. 이제는 그걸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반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곳이 행복해지고, 여러분이 있는 곳에 기쁨이 있고, 여러분이 있는 곳에 자유가 있는 이런 아주 중요한 소스가 되는 분이 돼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좋은 영향을 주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이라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예, 뭐 말은 안 해도 기분 좋게 해주는 사람 곁에 있기를 원해요. 사랑받는 여인의 특징 계속 강조합니다마는 여자들이 사랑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서비스가 좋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말을 예쁘게 하는 거예요. 말을 예쁘게 하는 여인들이 사랑을 받는데요. 둘째, 여자들이 사랑받는 여인들은 특징이 있어요. 잘 웃는데요.
웃으세요. 웃어야 사랑하고 웃으면 이쁜 거예요. 여자들이 사진 찍을 때 웃는 얼굴이 제일 예쁘게 나온대요. 이게 뭘 이렇게 여러분 벌레 씹은 얼굴을 하고 앉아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여러분, 여러분이 기뻐야 자식도 기쁘고요. 여러분이 기뻐야 이웃도 기쁘고, 여러분이 기뻐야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이 기쁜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살얼음이 얼듯이 막 찬바람이 불고 막 싸늘한 느낌을 주는 사람 옆에 있으면 덩달아 여러분 싸늘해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 원래 차가운 사람이 아니에요. 따뜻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나갈 때 손잡을 때 목사님 손이 차가울 때 깜짝 놀라지요. 에어컨 때문에 내 손이 항상 차가워요. 그래서 이걸 막 이렇게 비비고 이렇게 하고 해도 한참 뒤에나 이제 이게 풀어지는데, 이거 에어컨 바람을 쐬고 있다가 가서 손잡으면 싸늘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이 손을 잡을 때 따뜻한 손이 좋아요? 찬 손이 좋아요? 물론 여름에는 찬 손이 시원하고 좋지만 원래 사람이 딱 잡을 때 따뜻한 손이 좋지 차가운 손은 섬찟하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그것처럼 여러분들 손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처럼, 마음이 따뜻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늘 평안함을 주고 기쁨을 주고 같이 있으면 괜히 기분 좋은 이런 사람들과 같이 하고 싶어 하지, 여러분들 있으면 자꾸 뭔가 이렇게 불안하고 긴장되고 막 손에 땀이 나고 말이죠. 뭔가 호흡이 제대로 쉬어지지 않고 막 숨이 쉬어지지 않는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요, 결국은 병들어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어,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주어졌어요. 한두 사람에게 주어진 게 아니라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어요. 근데 이 큰 기쁨은 영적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 뭐 이렇게 뭐 또 돈이 많이 생겼다, 뭐 고속도로가 났다, 뭐 땅값이 올랐다, 이게 아니라요. 성경에 보니까 귀신 떠나가고, 그죠? 질병이 치료되고, 뭐 사람들에게 새로운 진리가 선포되니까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세상은 돈 있고 쾌락 있고 다 있는데 진짜 중요한 영적인 희락이 없어요. 성령의 열매 중에 희락이 없다고. 세상의 즐거움 끝에는 반드시 싸움이 벌어져요. 여기 술 좋아하는 분들은요, 다 아시잖아요. 안 그런 척하고 앉아 계시지 말고, 술 먹으면 끝에 싸워요, 안 싸워요? 대답하면 들킬까 봐 지금 대답을 안 하잖아. <laughs> 술 먹으면 싸워요. 술 먹으면 싸운다고. 처음엔 좋은데 나중에 술이 잔뜩 들어가면 야 임마 너 그때 말이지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오면 뭔마 이래가지고 이 새끼 저 새끼 이년 저년 해가지고 머리끄 들고 나중에 이제 뒤집어지를 치는 거예요. 뒤집이. 예, 뒤집이. 이게 심각한 문제예요. 이제 진짜 이 땅에는 복음이 필요하고 또 거기에 진정한 자유가 필요한데 이게 영적으로 잡혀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걸 잘 몰라요. 어느 목사님이 농협 창고를 빌려가지고 교회가 없는 동네 가서 집회를 하는데 그 목사님 하는 말씀이에요. 가막대기 깔고 거기 사람들이 모였는데 한 그, 그 농협 창고 안에 그냥 가득히 모였는데 그분 말입니다. 삼분의 일은 실성실성하더래요. 예배당 없는 동네 삼분의 일은 실성실성한 거예요. 영적으로 잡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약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이제는 공공연하고 화장실에도 마약이 발견되잖아요. 지금 엊그제 뉴스 보셨잖아요. 이게 아이들까지 내려가 있어요, 지금. 식당에서 뭘 먹었는데 막 구토가 나고 막 난리가 난 거 또 나왔잖아요, 뉴스. 그게 지금 마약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마약은 한 번 먹으면요, 아예 여러분 입에 대지 마세요. 십 년 동안 피를 걸러도 마약 성분이 안 없어진대요. 죽어야 끝나는 거예요, 마약은. 한 번 입에 대면. 그래서 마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약. 마귀가 완전히 약, 이, 그걸 마귀가 주는 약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러한 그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니까 그런 사람들이 잡혀있던 어떤 그 몸에서 자유함을 얻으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온전한 정신이 돌아오고 삶이 바뀌는 거예요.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거예요. 이제 여러분 이번 목요일 날 이 충청북도 영동군 양산면 봉곡리를 갈 때 송호리 유원지를 지나서 솔밭을 쫙 지나서 큰 다리를 건너서 골목으로 쫙 이렇게 올라가면 거기 예배당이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 물이 시원하게 흐르는데 가운데 큰 바위가 있어요. 거기 보면 물이 쉽게 돕니다. 해마다 여름마다 동네 사람들이 거기 빠져 죽어요. 근데 봉곡교회를 산꼭대기에다 짓고 난 다음부터 동네 사람이 안 빠지고 애, 외지에서 온 사람들이 죽더라는 거예요. 봉곡교회 최초 건축은요, 동네 분들이 부역하듯이 벽돌 같이 와서 찍어서 동네 사람들이 벽돌 찍어서 세운 교회가 바로 봉곡교회입니다. 산꼭대기다. 예배당이 있는 동네하고 없는 동네하고 영적인 이 레벨이 틀린 거예요. 빛이 발하고 복음의 빛이 밝히고. 제가 거기 있을 때는 차임배를 쳤어요. 새벽종을 쳤다고요. 가서 이렇게 땡그랑땡그랑 아니고 차임배를 틀었다고요.
우리나라가 그만큼 좋았던 나라예요. 새벽에 시골에 차인벨을 울렸다가 찬송가를 틀었다고. 새벽기도 시간이라고. 어? 새벽 네 시에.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 동네에 산꼭대기에서 차인벨이 울렸다. 찬송가가 새벽에 울려 퍼졌다. 이제 여러분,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보니까 거기에 많은 중풍병자가 있고 앉은뱅이 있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막 한둘이 아니에요. 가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건졌어요? 복음을 가지고 내려갔어요. 복음을. 복음 외에는 답이 없는 거예요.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고 말씀이잖아요. 이 복음 가진 자가 내려가서 그냥 예수님을 풀어서 설명한 거예요. 예수님이 이런 분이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더러운 많은 사람에게 기록된 대로 보세요. 붙었던, 여러분 붙었어요. 털으세요 지금. 지금 털으시라고. 어? 여러분의 붙어있는 귀신들을 털으시라고요. 어? 저녁 때 하루 종일 여러분 영업하고 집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시지 말고 대문 앞에 딱 서서 현관에 들어가기 전에 털고 들어가시라고. 예수 이름으로 이 더러운 이 잡귀들은 물러갈지어다. 이 털고 들어가. 먼지만 털 게 아니라 그거 가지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집안에다 다 옮겨버리는 거예요. 사람들 많이 만나는 영업하는 분들은 영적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다 옮아버리는 거예요. 내가 약하면요 내게 덮치는 거예요. 귀신이라고 하는 힘은요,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무장 안 되면요 덮치는 거예요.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냥 덮, 덮쳐버린다고요. 영이 약한 사람이. 그래서 털어버리라고. 털고 항상 예수님의 보혈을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다 덮고 예수 이름으로 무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 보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이 보세요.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는 거예요. 못 견디는 거지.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는 겁니다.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막 나네. 중풍병자, 앉은뱅이 불치병입니다. 결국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있었더라. 이게 관에서 했어요? 동네에서 했어요? 어떤 봉사단체에서 했어요? 누가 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빌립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갔어요. 한 사람. 이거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빌립은 한 사람이지만 빌립과 함께 가신 하나님은 그의 종들과 거느린 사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예? 예수님이 붙잡히시기 전날 체포될 때 베드로가 고기 뱄다는 칼을 빼가지고 제사장의 종 말고의 머리를 내리치는데 비껴가지고 귀때기가 잘라졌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칼을 네 집에 다시 꽂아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리라. 내가 지금 힘이 없어서 붙잡혀가는 게 아니다. 내가 하늘에는 열두 영, 구세군 영, 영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군단 위에 영이잖아요. 영, 영, 이 엄청난 이 군대 단위예요. 구세군 영, 영이라는 건 진영을 말하는데 그 영은 엄청난 단위예요. 그 영들을 열두 영이 더 되는 영을 내가 끌어내릴 수 없어서 그런 줄 아냐? 열두 영이 여러분 주의 천군천사가 임하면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빌립 혼자 내려갔지만 빌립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능력을 나타내서 빌립이 가는 데마다 귀신이 소리지르고 떠나가요. 그 다음에 많은 중풍병자 앉은뱅이가 막 치료가 되는 거예요. 빛이 가니까 어둠은 물러가는 거예요. 지남철이 지나간 못대가리 달라붙듯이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빌립이 누굽니까? 빌립이 누구예요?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늘 당회 때 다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 임직자를 이제 선출을 하는데 빌립과 브로고로부터 시작해서 스데반, 니가노로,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런 사람들 전부 일곱 집사 이름 다 나와요. 근데 성경에 행적이 남은 사람은 스데반하고 빌립 두 사람밖에 안 나와. 나머지 다섯은 직분 받고 개판친 거예요. 이번에 장로 되려고 애쓰는 분들, 권사 되고 싶은 분들, 안수집사 되고 싶은 분들, 여러분 진짜 깜을 우리가 선정해서 뽑지만 되면 여러분 그 역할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일곱 명을 뽑았는데 두 사람밖에 전도하는데 남은 사람이 없다니까요. 빌립은 사마리아 성을 완전 뒤집어 놓고 스데반은 순교의 제물이 됐어요. 사울을 뒤집어 놓잖아요. 사울이 스데반 죽는 모습을 보면서 그때부터 사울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순교할 수 있는 사람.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들어닥치니까 사마리아 성으로 피신을 내려갔어요. 피난 가듯이 피했는데 거기 가서 보니까 여기 여전히 사마리아 성에 큰 영적인 그냥 아주 어둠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그냥 예수님 얘기만 하는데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중풍병자, 앉은뱅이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은 선택된 사람인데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이런 능력을 나타냈냐 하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믿음 있고 칭찬받는 사람이라 말이에요.
그, 동, 그 당시에 공개를 일삼는 사, 사람으로 선택됐고, 목회자가 결국 사도들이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도록 맡겨주고 자기네들은 주의 종들이 맡긴 일을 열심히 감당하는 자로 선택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교회 부흥을 꾀하는 자고, 그리고 이 환난을 피해서 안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환난을 극복하는 자로 예루살렘 핍박을 피해 이 사마리아가가 또다시 거기서 조용히 있으면 되는데 복음을 전하는 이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고 하는 게 있지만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자, 제주도 가는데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못 갔어요. 전부 우리 때 수학여행을 어디로 갔냐면 강원도로 갔어요. 강원도 설악산으로 갔다고. 그냥 관광차가 막 줄을 서요. 그냥 전부 고등학생들 전부 제주도 수학, 수학여행 금지예요. 한번 풍랑마나 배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전부 산으로 간 거예요. 설악산으로. 설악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막 여고생들 막 추리닝 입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전국에 있는 이 고등학생 다 모여서 그 산에 모여서 얼마나 바글바글하겠어. 뭐 별일이 다 있죠. 어? 제 기억에 두 가지가 남는데, 하나는 그 호텔 마당에 엎드려 뻗쳐가지고 교련 선생님한테 빠따 맞은 전교생들이, 우리 삼 학년들이 전부 우리가 아홉 대 갔어요. 봉고 진짜 큰 저 대형차 아홉 대가 갔는데 한 학년이 그 삼 학년이 그랬는데 전부 엎드려가지고 맞았어요. 왜 그러냐? 여고생 쫓아가다 여고생이 도망가다가 깔려가지고 팔에 피가 났어. 그쪽 선생님하고 우리 선생님하고 싸움이 벌어졌어. 그래서 그 선생님 승빨이 나가지고 우리 전부 마당에다 전부 엎드려 뻗쳐놓은 거예요. 그 기억이 지금까지 안 잃어버리고요. 고르기 전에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데 갑자기 웅성웅성 돼서 보니까 여고생이 쓰러졌어요. 실신을 했어. 그 산꼭대기에서. 지금같이 핸드폰 없을 때예요. 일일구 뭐 없을, 뛸 수 없는데 죽는 거예요. 그 담임 선생님이, 여고 선생님이 여자분이에요. 막 어쩔 줄을 몰라 땀을 흘리고 막 주무르고 난리가 났어요. 우리 국민윤리 선생님이 썩 가더니 비켜봐요 그러더니 몇 군데를 꼭꼭꼭 누르더라고요. 여기, 여기, 여기를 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군데를 탁 누르니까요, 여자가 뿌식 깨네요. 그때 아무리 많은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 일으킨 사람은 그 혀를 뚫을 수 있는 국민윤리 선생님이 그걸, 그걸 살려낸 거예요. 그 여고 선생님이 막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몰라요. 아마 something 있었을 거예요.
거기서 차 한 잔 사 먹었을 거예요. 근데 물어봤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서 그 애를 살려내셨어요? 그랬더니 간단해. 사람의 혈이 있는데 걔는 혈이 막힌 거야. 혈을 뚫어줘야 사는 거야. 그럴 때는 장바구니, 그 다음에 여기 인중, 여기 코 밑에, 여기 턱 밑에 세 군데를 눌러서 안 깨나면 걔는 죽는 거야. 근데 거기 눌렀더니 살아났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유사시에 급하면 눌러서 안 될 때는 핀을 가지고 옷핀 같은 거 그냥 코에다 이렇게 한번 하고서 그다음에 칠라요. 피를 내면 살아요. 그러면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원리를 아는 사람은 국민윤리 선생님밖에 없더라고요. 많은 사람이 귀신 들리고 중풍병, 안진병이 막 그냥 마귀에게 짓눌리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는 진리와 비결을 아는 사람 국민윤리 선생님처럼 빌립이었더라고 말이요. 빌립이 가니까 그 성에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이제 여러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복음 가진 여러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때 누구를 만나도 왜 내게, 내게 이 사람을 붙여주셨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번 본국교회 가셔서도 이제 나오셔서 설명하겠지만 최선을 다하십시오. 나를 여기 보내신 이유가 있을 거다. 내가 한 영혼이라도 건지자. 찬송 그대로 오늘 내게 한 영혼 보내주시옵소서. 한 영혼이라도 내가 살려야 되겠다. 이런 자세로 우리가 지금 백 명 넘게 가는데 백 명이 한 사람이 한 사람씩만 책임지면 백 명이 천국 가는 거예요. 이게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체험한 빌립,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까 인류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다 그 생이 바뀐 겁니다. 말씀의 성취가 일어나고 그리스도의 증인이 바로 항상 다른 사람에게 선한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핍박이 없었다면 예루살렘에만 들벅들벅 하겠지만 핍박으로 인해 디아스포라 흩어져서 작은 불씨가 또 다른 불씨를 불꽃을 일으키듯이 번져가서 빌립이 사마리아 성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이 역사가 일어남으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기쁨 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우리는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가는 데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해서 생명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